실무가
마피아 데 쿠바라는 게임 찍고 있어요?
네.
마피아 데 쿠바라는 게임이고요. 이제 얘는 이 최소 육 인부터 십이 인까지 할 수 있는 게임인데 여섯 명 중에 한 명이 대부가 되고요.
와, 오,
이제 나머지 사람들은 이제 직업을 자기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다이아몬드가 열다섯 개가 있는데 육 인일 때는 직업을 세 개만 써요.
음,
그래서 대부가 먼저 영에서 오 개의 다이아몬드를 자기만 알 수 있게 빼서 먼저 숨깁니다. 그리고 직업 세 개를 이거 자 직업 세 개를 넣어서 이제 시계 방향으로 박스를 한 번씩 돌리게 되고요. 그 다음 사람부터 이제 박스를 열어서 자, 이 중에서 이제 자기가 다이아몬드를 가져가도 되고 직업을 가져가도 돼요.
음, 음,
그래서 다이아몬드를 가져가는 사람은 자식, 자기 직업이 도둑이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직업을 가져가는 사람은 이제 그 해당 직업이 되는 거예요. 얘는 이제 충직한 부하, 운전수, 에프비아이 요원입니다.
네.
육 인일 때는 이렇게 세 개만 써요.
음.
나머지는 rulebook을 참고하세요.
시작이, 예.
그리고 이제 그래서 다음 사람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가져갔어요. 이러면은 이 사람은 아니요, 자기 원하는 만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음 사람도 다섯 개까지 가져갈 수 있나요? 오,
그리고 아, 중요한 거는 받았을 때 자기가 다이아가 몇 개 있었는지 세야 돼. 무조건.
음,
무조건 세야 됩니다. 이거를.
음,
그리고 센다, 다이아몬드 몇 개 있었는지 세고 자기가 다이아몬드를 가져가도 되고 직업을 가져가도 돼요.
음,
근데 첫 번째 사람만 예외 규칙이 뭐냐면은 직업을 가져갈, 직업을 이렇게 주머니에다가 하나를 숨길 수가 있어요.
오,
이거는 이제 내가 어떤 걸 가져갔는지 그 다음 사람이 모르게 하기 위해서 직업을 숨기고 다이아몬드를 가져가도 되고요. 직업을 숨기고 직업을 가져가도 돼요.
음,
자, 그러면 그 다음 사람은 받았을 때 마찬가지로 직업을 가져가도 되고 다이아몬드를 가져가도 돼요.
네.
이렇게 해서 한 바퀴가 돌고 나면은 누구, 이제 모든 사람이 직업을 가지던지 다이아몬드를 가지던지 둘 중에 하나가 되고요. 그 마지막 사람이 지, 자기가 받았을 때 아무것도 안 남았을 수가 있어요. 이러면은 그 사람은 거지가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이게 돌아왔을 때 이제 이 마피아 두목이 이제 박스를 확인하고요.
재밌다.
이제 보통 아무것도 안 남아있어요. 박스에 돌아오면은. 그러면은 마피아 두목이 이제 한 사람씩 물어봅니다. 받았을 때 보석이 몇 개 있었어요?
아, 아홉 개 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몇 개 있었어요? 이렇게 다 물어볼 수 있어요. 직업이 뭐예요?
음,
이렇게 물어볼, 그건 뭐 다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 네, 뻥쳐도 되고.
뻥쳐도 되고, 네, 네.
당연히 뻥을 쳐야죠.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마피아 두목이 어, 여기서 분명히 아홉 개 있었다 그랬는데 여기는 일곱 개밖에 없었대.
어, 음,
이러면은 누군가 거짓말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범인을 지목해서 내가 내놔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주세요.
음, 음,
이러면은 그 사람이 다이아몬드를 훔쳤으면은 다이아몬드를 돌려줘야 되고요.
음.
만약에 그 사람이 안 훔쳤어. 이러면은 마피아 두목이 게임에서 패배하게 돼요.
어, 직업을, 직업을 가져간 사람?
마피아 두목이 패배하게 되면은 이제 도둑 중에서 다이아몬드를 제일 많이 훔친 도둑이 이겨요.
네, 네. 음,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자기 다이아몬드를 다 꺼내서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도둑이 이기고요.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특수, 이제 이 얘네들은 뭐냐면은 자, 아, 대부가 이기는 방법은 열다섯 개의 다이아몬드를 다 찾으면 이겨요.
오,
근데 이제 얘 어디 있어? 에프비아이 얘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의심을 받아서 다이아몬드 내놔 이렇게 했는데 에프비아이야 이러면은 그 사람이 이겨요.
네. 아, 에프비아이가, 네.
네. 그리고 얘는 대부가, 대부가 열다섯 개를 다 찾으면 같이 이기는 애고요.
음,
얘는 자기 오른쪽 사람이 이기면은 그냥 같이 이기는 애예요.
오, 네.
그리고 거지는, 거지는 어떻게 하면 이기죠?
도둑이 이기면.
도둑이 이기면 같이 이겨요, 무조건 거지는.
아, 네.
네.
음,
이렇게 해서 뭐 돌아가면서 뭐 마피아 이게 대부를 막 돌아가면서 막 해보고 하면서 그냥 재밌게 노시면 됩니다.
음, 음, 네.
네.
근데 예외로
수고하셨, 네.
아, 예외로.
맨 마지막 사람은 거지가 될 수 있어요.
아. 아, 예, 예.
아,
그러니까 받았는데 아무것도 없으면은
아까 말했는데, 예, 예, 예.
아니, 아니. 의- 자기가
아, 아,
의지로,
의지로.
자기 의지로.
아,
맨 마지막
아,
그 전 사람은 없어도
사람만.
아,
아,
거지 못 돼요?
남은 게 있었어도
없으면 자동
네.
남은 게
거지인데,
아, 자동
있었어도
남은 게 있으면은 무조건 가져가야
거진데. 아,
네.
되는데
마지막 사람만.
마지막 사람은 거지가 될 수 있다.
마지막 사람은 남은 게 있어도 거지가 될 수 있어요.
아, 와, 좋다.
네.
네, 네.
끝입니다.
저기 숨긴 거는 못 쓰는 거죠? 첫 번째 사람 숨기면.
네. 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